안녕하세요, 리씨여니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다이어터들은 한 번쯤 먹어봤을 다이어터의 필수템, 곤약젤리입니다. 우리 모두 속았어요. 칼로리는 낮아요. 맞아요. 하지만 그 칼로리가 낮은 게 다고 우리의 몸은 속고 있었다는 거. 우리의 마음도 몸도 모두 속았죠. 네. 그랬던 곤약젤리와 그리고 유기농 식품 매장에서도 곤약젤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주 이용하는 두레생협에서 구입해와봤습니다. 유기농 식품 매장에서 구입한 곤약젤리와 그리고 일반 시중에서 구입한 곤약젤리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우리가 뭐에 도대체 속은 건지 한번 캐내러 가보겠습니다. 고! 먼저 먹어볼 제품은 짠! 곤약 워터젤리 사과맛, 그리고 어니스트 프로젝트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어니스트 프로젝트는 CJ 올리브영의 자회사? 자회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CJ 올리브영에서 만들어낸 브랜드로 약간 건강한 식품 위주로 제품을 좀 컨셉 잡아가지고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재료를 한번 먼저 볼게요. 재료가 뭐가 되게 많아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일단 가장 짚고 넘어가야 될 건 감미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에리스리톨, 아무튼 설탕을 대체할 만한 무언가가 단맛을 내는 게 들어갔고, 사과 농축 과즙액, 합성 향료까지 다 들어갔는데 여기서 감미료는 도대체 또 뭘까? 이게 제 궁금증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에는 제가 왜 이렇게 이렇게 단데 칼로리가 낮지? 라고 생각했던 것의 해답이었어요. 비록 감미료가 거의 조금만 들었는지 원재료 및 함량 내용에서 제일 뒤에 쓰여 있기는 하지만 거의 제일 뒤에 여기에 들어가 있는 수크랄로스, 아세설팜칼륨, 얘네가 범인입니다. 우선 수크랄로스, 이거는 요즘에 정말 많이 사용되더라고요. 저칼로리다 하면은 웬만하면 다 수크랄로스 얘가 들어있어요. 이게 뭔고 하니 설탕과 동일한 양을 넣어도 600배의 단맛을 낸다고 해요, 설탕에 비해. 그리고 설탕을 가공해서 만들어낸 물질이기 때문에 그 성질이나 맛 자체가 설탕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달기는 설탕의 600배인데 칼로리는 없는. 근데 문제는 우리 몸은 우리보다 똑똑하다는 거. 그래서 이거를 먹고 단 음식이 들어왔는데 이거 다네? 이거 포도당 들어오겠다 이래서 기대하고 있는데 포도당이 안 들어와. 난 속았어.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몸이 화가 나기 시작해요. 포도당을 줄 것 같이 해놓고 왜 포도당을 안 주지? 그러면서 그 다음 식사부터는 당을 더 많이 축적하려는 성질이 생긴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했을 때는 칼로리는 낮고 그냥 다이어트 간식으로 괜찮은데 그 다음 식사 때 더 많은 당을 축적하려는 몸의 성질이 생긴다는 거. 그리고 계속 그렇게 몸을 속이다 보니까 대사 교란이 일어나기가 굉장히 쉬워진다고 해요. 그거는 더 많은 지방을 또 축적하게 하는 성질을 갖게 하고 그러면서 당뇨까지도 설탕보다 당뇨가 생길 확률까지도 더 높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수크랄로스에 대한 재평가가 유럽에서는 굉장히 대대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그 결과는 2020년 12월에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우리도 한번 주목해봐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아세설팜 칼륨. 이 아세설팜 칼륨 같은 경우에는 수크랄로스보다는 단맛이 좀 덜해요. 하지만 이것도 설탕의 100배에서 200배라는 거. 여기까지는 괜찮죠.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아세설팜 칼륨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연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물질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수크랄로스처럼 정말 대대적으로 우리가 많이 먹고 좀 많이 접할 수 있는 이런 경우에도 문제가 있어서 다시 재평가를 받고 있는 와중에 아직 연구가 정확하게 많이 되어지지 않은 아세설팜 칼륨 이런 물질이 들어있는 걸 먹는 거는 사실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Honest Project 좋은 음식 만들어주는 줄 알았는데 좀 실망했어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재료에서 바로 비교를 좀 해보려고 해요. 사실 먹는 게 들어가면은 좀 재밌겠지만 바로바로 비교를 좀 해드리는 게 좋을 듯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건 짜먹는 젤리쭈 사과. 이게 지금 두레생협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원재료가 어니스트 프로젝트에 비해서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정제수, 유기농 설탕, 사과 농축액 10%, 사과 농축액이 10% 들어갔다고 해요. 그리고 천연향료 사과향, 잔탄검, 구연산, 곤약분말, 젖산칼슘 끝. 이걸 보고 약간 제가 정말 배신감이 들었어요. 왜냐면 그 수크랄로스랑 아세설팜 칼륨, 에리스리톨, <laughs> 말도 나, 에리스리톨 얘네를 넣은 건 지금 11칼로리, 170ml에 11칼로리. 좋죠. 칼로리는 정말 낮아요. 용량 대비. 얘는 지금 100ml인데 80칼로리예요. 하지만 이 칼로리가 건강한 칼로리라는 거. 사실 이것도 달달하고 이런 거니까 간식이니까 그렇게 막 엄청 건강해 이건 아니죠. 하지만 영양이 살아있고 최소한 우리 몸을 속여서 우리 몸이 잘못된 그런 대사 교란을 일어나게 하지는 않는다는 거. 그래서 맛 비교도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너무 진지해졌죠?
오, 흘러내리겠어. 요렇고 곤약 워터젤리 사과맛. 이거는 아무래도 시중에서 좀 대중적으로 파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워터젤리로 만드나 봐요. 사실 이거는 먹기 편한 식감이나 이런 제형은 아니거든요. 잘 안 나왔어요. 이건 먹긴 편하죠. 워터젤리니까. 짜볼게요. 오. 이거는 곤약이 이렇게. 이거는 정말 냄새부터 확, 확 단내가 나요. 두 개를 비교해보면 색깔 차이가 딱 봐도 많이 나죠. 이게 정말 사과 농축됐을 때 나오는 그런 색상. 이거는 사실 그냥 사과도 이런 색상일 수 있는데 많이 이제 안 노란 아이들은 확실히 뭔가 색이 연하죠. 그리고 곤약의 느낌은 확실히 제가 두레생협에서 구입한 요 젤리쭈가 강하네요. 맛있어요. 이 정도 단맛이면 어린 애기들 젤리 대신에 이거 주기도 괜찮겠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사과 단맛에서 되게 너무 달아서 그 사과에 꿀 보이는 사과들 있잖아요. 그런 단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먹어보니까 저도 평소에는 몰랐는데 진짜 사과 농축액이 들어간 것과 합성향료 사과향이 들어간 것과의 차이가 정말 확연하게 느껴져요. 이건 사과 진맛이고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아! 피크닉! 피크닉 맛이에요. 그런 사과 향료가 들어간 사과 주스 맛? 그런 맛이 나네요. 다음으로 비교해드릴 제품 닥터리브 곤약젤리 청포도. 요거는 롭스에서 구입했어요. 자신있게 써있네요. 맛있게 먹어도 6칼로리. 맛있게 먹어도 6칼로리겠죠. 이렇게 감미료를 넣어댔으니. 이것도 똑같아요. 아까 그 H랑 다를 게 없어. Honest Project. 이게 그나마 덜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건강한 미 컨셉이라고. 이 닥터리브 곤약젤리 청포도는 약간 과간이에요. 검이 정말 다양하게 들어갔네요. 그 곤약검 믹스에 카라기난, 곤약분말, 젤란검, 잔탄검, locust corn gum, 구연산삼 나트륨. 이것도 동일하게 감미료, 수크랄로스와 아세설팜칼륨 들어있고요. 합성향료 청포도향 들어있습니다. 청포도 퓨레는 0.5%. 이제 대놓고 비교를 좀 해볼게요. 포도 농축액 8%. 아까 전에 사과 농축액 10%라고 써있을 때 적다 싶었는데 이 0.5%를 보고 나니까 요 8%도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이구미 냄새. <laughs> 이거는 그래도 아까 H프로젝트보다는 덜 워터 젤리인가 봐요. 그래도 이름이 곤약 젤리니까. 아까 그건 아예 워터 곤약 젤리였고. 색깔이 청포도 색이죠. 솔직히 우리가 먹는 그냥 청포도 중에 이런 청포도 맛은 없어요. 이런 냄새가 나는 청포도. 엄청 달고, 이거는 너무 달아서 침 나와요, 진짜. 청포도 사탕. 딱 청포도 사탕 그리고 마이구미 요런 맛입니다. 정말 다네요. 이게 6칼로리, 우리 몸은 바보가 아니죠. 이거 먹고 당 안 들어와서 6칼로리만 주면은 화납니다. 짜먹는 젤리쭈 포도. 정말 포도즙에서 나는 냄새가 나요. 포도즙. 이것도 엄청 되죠? 이제 좀 잘 짜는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그냥 떠먹는 게 낫겠어요, 이거는. 포도즙보다는 더 달아요. 포도즙보다는 더 달고, 당연한 거겠죠. 유기농 설탕도 들어갔으니까. 근데 정말 포도즙 맛이랑 <laughs> 정말 비슷해요. 너무 웃길 정도로. 얘는 정말 청포도 사탕, 마이구미. 얘는 포도즙. 포도즙 약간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살짝 씁쓸한 맛이 나잖아요. 냄새에서부터 뭔가 되게 진한 냄새. 그리고 씁쓸함 살짝의. 그 향이 나요. 얘 같은 경우에는 원재료가 아까랑 거의 비슷하고 거기서 다른 게 있다면, 아까 그 사과 맛과 다른 게 있다면 포도 농축액 8%, 천연 향료 포도향, 잔탄검, 구연산 곤약분말, 젖산칼륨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1일 1에서 2회 한 포씩 섭취하세요라고 써있네요. 두 개 제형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세히. 이렇게. 얘는 아까 그 H 어니스트 프로젝트 어니스트 프로젝트와는 달리 아무튼 곤약 젤리니까 이름이 워터가 아니라 그래서인지 훨씬 되기는 해요. 이렇게. 제가 데리고 온 아이 또 얘는 이건 그냥 곤약 젤리죠. 얘가 그냥 이렇게 있다가 떨어져 내려오는 느낌만 봐도 정말 돼요. 그래서 이렇습니다.
네, 그래서 곤약젤리 4가지 먹어봤는데요. 사실상 이 두 제품은 같은 데서 나온 거니까 뭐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서 굉장히 포도즙 맛, 굉장히 사과즙 맛. 근데 어린아이에게 먹이실 거라면 어린아이들은 이 사과즙 맛 진짜 괜찮으실 것 같아요. 되게 달달하고 사과 맛이에요. 정말 사과즙 맛, 사과 주스. 약간 사과 주스 중에 되게 품질 좋은 거 사과 주스는 시중에도 많잖아요. 딱 그 향이에요. 그리고 어린아이들한테 일단 절대 먹이지 마시기를 바라는 거는 요 두 가지 곤약 젤리. 닥터리브 곤약젤리 청포도, 그리고 어니스트 프로젝트의 사과맛 곤약 워터 젤리. 얘네 둘 같은 경우에는 어린아이들한테 이렇게 대사교란이 혹시라도 일어날지 모르는 물질이 들어간 식품은 정말 안 먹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터분들, 이게 저칼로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제품들을 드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저도 그랬고. 근데 우린 그걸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때 칼로리를 중요하게 보는 이유는 그게 다 내 지방으로 갈 것 같고 이렇다는 생각 때문인데, 이게 오히려 지방을 축적하기 좋은 몸으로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식품이라면은 과연 이게 다이어트 식품으로 괜찮은 걸까요? 저는 좀 의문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4가지 한번 먹어봤고요. 조금 더 건강한 다이어트, 그리고 조금 더 내 아이를 생각한 식품, 그리고 좀 더 우리 사회를 생각한 좋은 식품을 구매하자는 취지에서 저는 한 번 더 이 아이들은 추천드리고 갈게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